아니, 제가 오늘 <laughs> 토킹 방송하고 있는데 여기에 품모 못 받은 유튜브한테 제보해서 영상각 하나 주죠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진짜로 저한테 제보를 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제보지? 왜 제보를 주지? 나는 이제 롬이 끝났는데 나한테 제보를 주겠대. <laughs> 뭔가 해서 봤는데, 나 남캠으로 요즘 변신해서 토킹 방송하고 있거든요. 근데 뭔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내용이냐면 결제가 두 번 돼서 환불 요청했더니 운영자가 저 영정을 먹였습니다. 그래? 한번 볼게요. 초보자 패키지 8,000원짜리를 두 번 결제가 됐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1회 한정 패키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한 번밖에 구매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8,000원이 빠져나가고 8,000원이 빠져나가서 16,000원이 이제 결제가 된 상태죠. 그래서 이거를 문의를 했더니 답변이 왔어요. 한 개만 살 수 있는 상품이 결제가 두 번 되었다. 그래서 16,000원이 빠져나갔다. 8,000원 환불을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이미지를 동봉을 했습니다. 근데 확인을 안 한 거지. 그러니까 요게 상품 결제에 관한 문의를 주셨는데 무언가는 한 건의 <laughs> 초보자 패키지만 구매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번거로우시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고 확인 후에도 문제가 된다면 주문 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스크린샷을 첨부해주세요. 아니, 첨부했다고. <laughs> 그래서 또 첨부를 한 거야. 아니, 돈이 두 번 빠져나갔다고요. 뭐 이렇게 하니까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는 초보자 패키지 구매할 때 오류가 생겨서 두 번 결제됐다고. 그러니까 똑같은 컨트롤 C 컨트롤 V 답변이 왔어요. 또 보냈더니 또 컨트롤 C 컨트롤 V가 왔어요. 그래서 아니, 1회 한정 상품이니까 당연히 한 번 결제한 걸로 나오죠. 그래서 제가 돈이 두 번 빠져나갔으니까 8,000원은 돌려주셔야 되는 게 맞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따졌대요. 그러더니 <laughs> 결제 시스템 악용으로 영구정지를 때려버렸습니다. 이 고객센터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돈을 굉장히 많이 쓰면서 게임을 하잖아요. 우리가 어느 대기업들의 상품을 구매를 해도 서비스 보상기간이 있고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고 인터넷 기사를 불러도 친절하게 해주고 거기에 가서 별점도 매기고 평점도 매기는데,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모바일 게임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지네가 왕이에요. 그냥 답변하기 싫으면 컨트롤 C 컨트롤 V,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이렇게 악용을 했다고 영구정지를 때리면 이게 맞는 건지는 <laughs> 진짜 모르겠네요. 그냥 족같은 거죠. 그래서 나는 롬을 접었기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보를 <laughs> 왜 나한테 제보를 주는 건데 영상 만들어 달라고? 일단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예.